더 이상 허위 매물에 속지 마세요. 찾으시는 금액과 조건 말씀해 주시면 수도권 신축 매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로운하우스 시작합니다. 로아, 안녕하세요. 로운하우스의 로운엄마입니다. 오늘은 부천 여월동에 위치한 부천 신축아파트 현장 촬영 왔습니다. 여기는 서울 강서 지역으로 차량으로 오 분 십 분이면 도달하는 지역에 있어서 지금 서울 출퇴근하시는 분들이 가장 선호하시는 여월동으로 위치되어 있고요. 서울에서 같은 금액대 매물을 찾아보시면 작은 빌라로 만나보실 수 있으실 것 같지만 조금만 오 분 십 분만 투자하셔가지고 부천 지역으로 알아보시면은 이렇게 큰 평수로 만나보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또한 바로 앞에 홈플러스가 위치되어 있어서 우리 주부님들 장보시기에도 용이하실 것 같습니다. 초등학교, 중학교도 신호등만 건너면 바로 위치되어 있기 때문에 어린 자녀를 키우시는 우리 부모님들도 안심하고 등하굣길 보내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분양가는 사억 초중반대로 만나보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이제 내부 영상으로 같이 출발하시죠. 네, 먼저 현관입니다. 현관 옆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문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열어보면 이렇게 안쪽으로 팬트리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공간 좋게 나왔기 때문에 여기다가 유모차나 자전거 놓으시기도 좋으실 것 같고 청소도구도 놓으시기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문으로 닫으시면은 평소에는 이렇게 신발장과 똑같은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일괄소등 버튼 들어가 있고 중문은 화이트 톤으로 슬라이드 중문 잘 들어가 있습니다. 내부 들어오시게 되면은 가로식으로 이렇게 펼쳐져 있고요. 안쪽으로 안방 공간 먼저 살펴보실 수 있으십니다. 여기는 안방 공간이 유독 크게 나와 있기 때문에 안방 큰 거 찾으시는 우리 고객님들 만족스러워하실 그런 크기로 준비되어 있고요. 안쪽에 끝까지 붙박이장을 설치할 수 있기 때문에 붙박이장 아무리 큰 거라도 넉넉하게 들어가실 수 있으실 것 같고 부부침대와 파우더룸까지 들어갈 공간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잘 들어가 있고요. 환기창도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반대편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대피 공간도 만나보실 수 있으신데요. 여기는 평소에 우리 집에 보이고 싶지 않던 짐 정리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이렇게 코드도 잘 설치되어 있고 환기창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평소에는 이렇게 문 닫으셔서 분리해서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반대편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안쪽까지 깊이감이 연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도 파우더룸 설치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반대편으로 보시면은 부부욕실 들어가실 수 있으시고요. 여기는 부부욕실이 약간 구조가 특이하게 나와 있습니다. 변기 공간과 세면대 공간 잘 준비되어 있고 안쪽에 이렇게 샤워 공간을 따로 준비해 주셨기 때문에 바쁘신 출근길 부부욕실에서도 샤워 충분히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안방 공간 나오시게 되면은 메인 욕실 만나보실 수 있으시고요. 메인 욕실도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메인 욕실은 정 사이즈로 잘 준비되어 있고요.
이렇게 베이지 톤 타일을 넣었기 때문에 조금 더 아늑한 느낌 주시는 것 같습니다. 안쪽에도 이렇게 샤워 공간이 넉넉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샤워도 여유롭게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메인 욕실 나오시게 되면은 주방과 거실 공간 만나보실 수 있으시고요. 거실 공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거실도 크게 크게 잘 나와 있기 때문에 거실 생활하시는 고객님들도 만족스러워 하실 것 같고요. 위쪽으로 시스템 에어컨 잘 들어가 있고 천장은 이렇게 우물형 천장으로 되어 있고 크고 밝은 메인 등 잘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소파 자리는 이렇게 사 인용에서 오 인용 정도 소파 들어갈 크기로 보이고요. 앞쪽에 환기창은 거실 크기와 맞춰서 잘 준비되어 있고 막힌 view가 아니기 때문에 답답하지 않으실 것 같고요. 저기 앞쪽으로 보시면은 산까지 조그맣게 보이기 때문에 개방감 좋은 그런 창문 view로 준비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티비도 대형 티비 들어갈 사이즈로 충분히 준비되어 있고요. 반대편으로 보시면은 주방 공간 만나보실 수 있으십니다. 주방 공간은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평소에 주부님들이 가장 만족하실 그런 구조로 준비되어 있는 것 같고요. 앞쪽은 조리대 겸 이렇게 식탁 자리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가족 여기서 식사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옆쪽에 소형 가전도 정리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밑으로는 슬라이드 밥솥 자리 준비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보시면은 이 구 하이라이트와 일 구 가스레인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여분 조리대 공간이 안쪽까지 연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평소에 조리대 부족하지 않으실 것 같고요. 앞쪽으로 싱크대도 사각 싱크볼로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반대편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냉장고 자리 비스포크 삼 종 들어가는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고요. 위쪽에도 상부장 잊지 않고 넣어주셨습니다. 옆쪽으로 보시면은 이 번 방과 삼 번 방 들어가실 수 있으시고요. 이 번 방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이 번 방은 안쪽까지 깊이감이 세로로 깊게 나와 있고요. 여기 충분히 자녀분 방으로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 붙박이장도 설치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환기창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 번 방 나오시게 되면은 옆쪽으로 삼 번 방 들어가실 수 있으시고요. 여기도 지금 배치되어 있는 것 같이 구조하시면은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앞쪽으로 삼 번 방이지만 시스템 에어컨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자녀분 방 에어컨 걱정도 없으실 것 같고요. 반대편으로 보시면 이렇게 키 큰 환기창도 준비되어 있고 나가실 수 있는 발코니도 살짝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저기다가 화단 가꾸시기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반대편으로 보시면은 삼 번 방에서는 베란다 공간 나가실 수 있으시고요. 여기는 베란다 공간이 크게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 안쪽으로 세탁기와 건조기 그냥 놓으셔도 되실 것 같고 워시타워로 놓으시면 여분 공간이 더 남기 때문에 여기는 삼 번 방의 연장으로 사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반대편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여기도 키 큰 환기창으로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환기 걱정도 없으실 것 같고 실외기도 바깥으로 빼주셨기 때문에 열기나 소음 걱정도 덜 하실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부천 여월동에 위치한 부천 신축아파트 현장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어떠셨나요? 여기는 일단 저렴한 금액대로 아파트로 만나보실 수 있기 때문에 너무나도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특히나 안방 공간도 크게 나와 있어서 평소에 큰 장 갖고 있던 우리 고객님들도 만족스러워 하실 것 같습니다. 바로 앞에 홈플러스와 초등학교, 중학교까지 인프라까지 너무나도 완벽했던 현장, 지금 잔여 세대가 몇 개 남지 않았기 때문에 이 집이 마음에 드신다면 하루라도 빨리 전화 상담하셔서 방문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또 다른 매물이 궁금하시거나 이 집이 마음에 드신다면 상단의 번호로 전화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그럼 저희는 다음 현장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